육사 내 독립영웅 흉상 등 존치 촉구를 위한 국회 결의안 발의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에서는 독립영웅 역사왜곡 저지 특별위원회 고문도 함께 맡고 있습니다. 독립운동 역사를 지우려는 시도에 대한 국민들의 반대가 명확함에도 윤석열 정부가 홍범도 장군 흉상을 비롯해서 여러 독립영웅들의 흉상에 손을 대겠다고 합니다. 또한 독립전쟁 영웅실 철거 작업을 여전히 강행하고 있습니다. 이념 논쟁을 멈추겠다고 하더니 국정감사장에 나온 육군 참모총장은 육군사관학교는 독립운동, 항일운동 하는 곳이 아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말은 대한민국의 법통을 임시정부에 두는 헌법을 부정하는 것이며 대한민국 국군의 정통성이 독립군 광복군에 있다는 것을 부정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친일적 사관을 갖고 있는 육군 참모총장을 거부합니다. 이념보다는 민생이라더니 윤석열 정부의 역사 거꾸로 세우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홍범도 흉상 철거, 홍범도함 이름 변경, 홍범도 유튜브 삭제에 이어서 이번엔 육사에서 홍범도 영웅실을 철거한다고 합니다. 윤석열 정부의 이념 중심의 편향적 국정 운영과 독립군 역사 지우기 시도를 강력히 규탄합니다. 국회가 나서서 윤석열 정부의 집요한 독립군 항일투쟁 역사 지우기를 저지하고 우리 역사를 지키고 민생과 국민의 일상을 살리는 국회로 만들어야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직접 해명하십시오. 독립전쟁 영웅실 철거와 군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련의 독립군 역사 지우기에 대한 분명한 입장을 밝힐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육사 내에 모셔져 있는 독립유공자 5분의 흉상을 철거한다는 육사의 결정은 역사를 거꾸로 돌리려고 하는 후한무치한 행위입니다. 이분들을 육사에 모신 이유가 있습니다. 대한민국 국군의 뿌리가 독립군과 광복군으로부터 시작되었다는 것을 미래의 지도자들에게 분명하게 알리기 위해서입니다. 흉상을 현 상태로 존치할 것을 촉구합니다. 홍범도 장군과 독립유공자들의 흉상은 육군사관학교 설립 취지에 맞게 제작이 됐기 때문에 육사 내에 존치되어야 의미가 제대로 빛을 발할 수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국민은 무조건 옳다고 말하고 이념이 아닌 민생을 챙겨야 한다 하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다는 것을 실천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말이 아닌 실천으로 국민의 뜻을 무시하는 대통령에게 국회가 먼저 나서야 합니다. 진보당도 함께 싸우겠습니다.